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육 절 말씀, 어, 변화산에서 우리 주님과 세 제자가 만난 별세하실 것에 관한 이야기, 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지난주에 말씀하시기를, 어, 너희들이 나를 쫓으려고 하면은, 어, 두 가지를, 어, 준비하고 나를 쫓으라 그랬죠. 하나는, 어, 자기를 부인하라. 그렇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쫓아라. 또 한 가지가 뭐였죠 혹시? 예, 돌아서면 까먹는 게, 예, 저희들이라서 잠깐 전에 것도 기억 못하는데 일주일 전에 거를 얘기하라 그러면은 목사님이 너무하는 겁니다. 예, 또 한 가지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어, 나를 쫓으라 그렇게 얘기했죠.
네, 자기 십자가를 십자가를 쫓 자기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것도 매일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그랬어요.
아멘.
그런데, 어, 자기 십자가는, 십자가라는 게 뭐예요? 사형 언도 받은 사람이 지고 가는 게 십자가거든요.
네. 아멘.
사형 언도를 받은 사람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니까 사실은 매일 십자가를 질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사형을 오늘 받았는데 내일 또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없자, 그럴 수 없잖아요. 사형은 한 번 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라라는 것은, 어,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매일매일 나의 삶 속에 죄와 결별하는 삶을 살아라 라는 것이죠.
아멘. 아멘.
예?
아멘.
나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결국 나의 사명을 가지고 죄와 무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우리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다른 편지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내 속에 있는 그 죄, 죄성이 내 안에 자꾸 드러나려고 해서, 여러분 두더지 게임 아세요? 두더지 게임? 네, 두더지 게임은 <laughs> 이게 어떤 걸 쳐야 돼요?
나오는
죽어 있는 걸 치면 안 돼요. 그거는 점수가 안 올라갑니다.
네.
네. 두더지 게임은 튀어 올라오는 것을 쳐야 돼요. 튀어 올라오는 게 그게 뭐냐고 하면은 내 자아예요. 내 죄성이에요. 내가 살아있어서 내가 나타나려고 하는 것들을 매일매일 죽이지 아니하면, 매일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주님을 쫓을 수 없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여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삶의 순간순간을 매일매일 나를 죽이고 내 안에 주님께서 사실 수 있도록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팔 일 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고 하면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어, 변화산이라는 곳으로 어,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그렇죠? 기도하러 가셨는데 기도하실 때, 누가 기도하실 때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예수님의 용모가 변하고, 용모가 변하고 그 옷이 휘어졌더라. 우리 이십구 절 말씀, 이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어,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중에 용모가 변화되어지고 그 옷이 휘어졌다. 그 옷이 휘어졌는데 다른 성경에 보면은 빨래하는 자가 아무리 열심히 빨래를 해도 그렇게 희게 없을 만큼 희게 되었다. 그렇게 표현을 하게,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해처럼 빛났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빨래하면은 또, 어, 여러분들이 맡기는 데가 있죠. 크로 시작하는데 거기에서 아무리 열심히 빨아도 이 옷처럼 깨끗하게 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이 용모가 빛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용모가 변화되어지고 광채가 났는데 그 광채가 난 일이 예수님 때 말고 성경에 다른 때 한번 있었어요. 혹시 기억나세요? 다른 때. 얼굴이 빛이 나가지고 뭐 수건을 동여맸다 그러던데. 아, 이거 생전 처음 듣는 듯한 그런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시면은 아주 난감합니다. 누구, 누가 그런 일이 있었어요? 모세가 그런 일이 있었어요. 맞아요. 모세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언제 그랬어요? 모세가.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가까이 대화하고 하나님께 계명을 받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내려왔는데 모세는 자기가 그렇게 광채가 났는지를 알지 못했는데 내려와서 백성들하고 대면하려고 하니까 백성들이 모세를 쳐다보질 못하는 거예요. 그 얼굴에 광채가 나가지고. 그래서 수건을 동인 다음에야 백성들을 어, 마주할 수 있었던 것이, 그것이 모세가 어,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한 다음에 있었던 일이에요. 오늘 예수님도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누구에게 기도를 드렸겠어요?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용모가 변하고 광채가 났다라는 거예요. 광채가. 네?
그러니까 그 광채가 난 모습이 일반적인 깨끗이 빨래를 해서 난 그런 광채의 모습이 아닌 특별하고도 특이한 그런 광채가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광채의 모습이 모세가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났던 그 광채와 유사하고 더 밝은 빛의 광채가 예수님에게 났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들이 생각을 할 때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과 우리가 친밀해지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광채가 나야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용모가 바뀌고 여러분들의 얼굴과 여러분들의 삶 속에 광채가 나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네. 왜 이러십니까? 저는 광채 싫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그 광채는 외적으로 드러나는 광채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과 친근함으로 생겨진 그 광채라는 것은 우리들의 삶을 그리고, 그리고 우리들의 생애 자체를 빛나게 해주는 그런 광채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돼요. 우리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드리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우중충하면 곤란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의 삶 속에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는 것 때문에 늘 우리들의 삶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비춰지는 아름다운 광채가 우리 속에서 나타나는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빨래하는 자가 빨래를 열심히 해서 광채가 나는 그런 광채가 아니라 우리 인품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영광이 우리 속에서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빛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주님 앞에 설 때 우리가 해같이 빛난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해같이 빛난다는 말이 뭐냐고 하면은 그때는 주님과 우리가 연합되어지고 완전한 연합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들의 모습도 빛나는 모습이 되어지고 아름답게 주님 앞에 변모한 모습으로 어, 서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이 변화되어진 용모와 변화되어진 모습은요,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체의 모습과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부활체의 모습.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체가 되었을 때 그때는 일반 우리들의 몸과는 다른 예수님의 모습이 되어졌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셨을 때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이런 변화되어진 모습으로 우리 주님이 기도하실 때에 두 사람이 예수님이 기도하는 자리에 내려오셨죠. 그 두 분이 누구였어요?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온 거예요. 사실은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을 대표하는 두 분이에요. 율법을 받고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에게 주신 모세와 또 선지자들의 대표인, 그래서 모세오경과 선지서의 모든 글들을 대표하는 게 모세와 엘리야거든요. 이 두 분이 내려와서 예수님과 함께 의논했다라는 그 말은 무엇이냐고 하면은 의미적으로는 예수님께서 구약에 있었던 당신의 모든 약속들을 이루기 위한 준비를 하셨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세 분이 서로 의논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무엇을 의논했을까요? 무엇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의논했을까요? 오늘 삼십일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같이 삼십일 절을 읽습니다. 시작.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아멘. 세 분이서 나눈 대화의 내용이 뭐예요? 세 분이 나눈 대화의 내용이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이 별세라는 말은 한국말로 별세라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원어로 보면은 엑소더스라는 말이에요. 엑소더스. 엑소더스 하면은 우리들이 영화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좀 이해가 되죠. 엑소더스라는 것은 그 의미가 떠나다 그런 의미예요. 어디에서 엑소더스가 일어났죠? 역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엑소더스, 즉 애굽을 떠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로 갔잖아요. 그때 그 사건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출애굽, 출애굽, 애굽을 떠난다, 엑소더스라고 부르는 거죠. 즉 예수님께서는 출애굽에 대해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서 의논했다는 거예요. 출애굽에 대해서. 근데 그 출애굽이 뭐냐고 하면은 오늘 우리 성경에는 의미적으로 풀어서 번역을 한 거예요. 별세하실 것.
예수님의 출애굽은 뭐냐고 하면은 모세의 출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 어, 광야로 이끄는 것이, 그것이 모세의 출애굽이었는데 예수님의 출애굽은 뭐냐고 하면은 백성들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십자가에서 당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는 것, 그것을 주님의 엑소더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출애굽은 바로 십자가예요. 주님의 출애굽은 예루살렘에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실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누구와 의논했느냐 하면은 모세와 엘리야와 의논했어요. 그것은 구약 성경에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고 어떤 모습으로 고난받고 어떤 모습으로 어 이제 어 돌아가셔야 될지를 구약에 예언되어 있죠. 구약에 예언되어 있어요. 사실은 구약의 말씀들이요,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다 예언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로 더불어 함께 의논하신 것은 구약에 기록되어진 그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실 이야기를 누구와 의논하신 거예요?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함께 의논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이루고 약속했던 모든 말씀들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로 더불어 함께 의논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가요, 자다가 깼어요. 베드로가 왜 잤까, 자, 잠을 잤을까요? 베드로는 지금 잠자러 올라온 게 아니죠. 뭐하러 올라온 거예요? 예수님과 더불어 기도하러 올라온 거잖아요. 그런데 뭐를 한 거예요, 베드로가? 네? 깊이 잠들어 졸다가 깨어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 어, 원래 잠이 많은갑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가 사역에 지치고 어, 이제 일에 피곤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함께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고 졸다가 깨어난 거예요. 깨어나서 보니까 누구 누구 누가 계신 거예요? 예수님하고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계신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뜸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네? 베드로가 뭐라 그랬어요? 무엇을 짓자고요? 초막 셋을 짓자고요. 초막 셋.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 이 세 분을 위해서 초막 셋을 짓고 어떻게 하자 그런 거예요? 여기에서 살자고.
여기서 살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기도에 실패하고요, 깨어있지 못하면은 어떻게 되어지냐고 하면은 예수님은 떠날 준비를 하고 계시고 떠날 의논을 하시고 당신을 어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잔으로 어 육신을 주고 이 땅을 떠나실 이야기를 의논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여기에서 함께 그냥 함께 여기서 삽시다. 여기가 천국 같고 어 여기서 함께 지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어, 이 땅을 소망 삼고 그냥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면서 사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비춰지면 그것은 예수님이 가고자 하시는 길과는 정반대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돌아가시기를, 이 땅을 떠나실 것을, 엑소더스 하실 것을 의논하고 계셨는데 베드로는 우리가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말하면서 이 땅에 초막을 짓고 이 땅에 머물러 있고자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어, 기도하지 아니하고 깨어있지 못한 베드로의 모습과 같이 잘못되어진 생각을 가졌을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때 구름에서 소리가 나서 어, 이제 말씀하시기를 어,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면서 어, 하늘에서 소리가 났죠. 소리가 그치고 어, 이렇게 문득 보니까 어, 모세와 엘리야는 이제 온데간데 없어지고 예수님만 어, 보였고 그 사실을 그들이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별세하실 것을 기도하시는 가운데 의논하셨습니다. 별세하실 것을 의논하는 예수님, 그 제이의 출애굽을 준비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그 일을 준비하실 때 우리는 여기가 좋사오니, 이 땅이 좋사오니, 내가 있는 곳이 좋사오니 하면서 그곳에 주님을 묶어둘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당신을 위하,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죄에 대해서 죽고 주님의 길을 쫓아가는 참된 제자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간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는다는 것, 별세하신다는 것은 구원을 이루는, 구원을 완성하시는 그런 일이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에서 주님을 쫓아가면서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들과 그리고 핍박과 아픔들, 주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손해보고 힘든 모든 것들은 결국은 바로 우리 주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들이 감당하는 것이고 주님의 그 고난의 잔을 우리도 마시는 일이 되어진다라는 그런 자세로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들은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당하셨던 그 고난의 길을 우리도 당하면서 주님처럼 내 자신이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삶의 순간순간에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내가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이 십자가, 이 고난의 길을 완수하고 잘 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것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인하여 나의 삶이 빛나 보일 것이고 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으로 내가 가리워지고 내 하나님의 영광으로 내가 빛나 보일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보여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주님이 별세하실 것을 의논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 어떻게 주님의 길을 쫓아갈 것인가, 어떻게 우리는 나의 사명, 나의 십자가, 나에게 주어진 주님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를 생각을 하시면서 이 땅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이 땅에 우리의 인생의 결론이 있다 여기면서 나아갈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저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운 영광의 모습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복음 찬송가 우리는 십자가의 전달자입니다. 삼백이십육 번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삼백이십육 장 찬양 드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십자가의 전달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예수 우리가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어디든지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맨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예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어디든지 가리라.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맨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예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내 사랑 나의 십자가.
사랑의 주님, 살아도 주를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죽어도 주를 위해 죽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그것을 내 안에 품고 내 안에 주님만 사시도록 십자가의 전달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강하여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아니할 때에는 내 얼굴 모습, 내 냄새, 내 모습만 나타나지만 주께 가까이 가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빛나는 형상을 입을 것이고 주님의 향기를 머물 것이며 주님의 사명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과 가까이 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늘 주님의 뜻을 붙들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셨던 그 길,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아름답게 달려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지치고 쓰러지고 넘어질 때 많이 있지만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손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십자가의 길을 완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충만하신 은혜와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주 앞에 나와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가까이하며 나의 사명의 길을, 십자가의 전달자의 길을 완수하기로 다짐하고 일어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에와 하시는 사업과 일터 위에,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세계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